인천 지역에 있는 매매 상사의 그 직원들이 이백이십 명을 상대로 사십이억 원 정도를 편취한 사건입니다. 그 전에도 이런 그 조직에 대해서 사기죄로는 계속 처벌을 받고 있었거든요. 근데 단순히 개개인의 범죄에 대해서만 처벌을 하다 보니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범죄에 대해서 그냥 일반적인 개인적으로 이루어지는 사기랑 동일한 정도의 그 제재를 많이 가해지니까 이걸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,
중고차 허위 매물로 사기를 친 일당이 범죄 집단에 해당한다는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. 범죄 집단 법리를 적용해서 판결한 첫 사례인데요.
이들은 차에 결함이 있다고 구매자를 속여 계약을 포기하게 하고 더 비싼 차를 사게 유도했습니다. 검찰은 이들에게 사기 혐의에 더해 상대적으로 처벌 수위가 높은 형법상 범죄 집단 조직 활동 혐의를 적용했습니다.
인터넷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광고를 하니까 전국에서 피해자가 속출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인천 지역이 어떤 그 중고차 사기의 어떤 아이콘이 될 정도로 지금 오히려 원래 인천 지역에서 오랫동안 정상적으로 중고차를 판매하고 있던 사람들까지 신뢰도가 떨어져서 이제 피해를 입게 되니까 검찰에서 이대로 다 둘 수는 없다. 인천 지역에 이 관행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사기 조직을 소탕해야겠다는 취지로 수사를 시작하게 된 거죠. 단체로 인한 폭력성, 그게 하나가 있고, 여러 명이 범죄를 저지름으로 인해서 시간적으로 반복해서 계속해서 범죄가 일어나고 오히려 더 상호간의 범죄를 용이하게 하고 그래서 많은 피해를 발생하게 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사기 범죄를 저지르는 것보다 죄명도 늘어나고, 뭐 법리적으로는 이제 실제 사기 행위에 가담하지 않은 배후자도 처벌할 수 있게 되는 문제가 있고, 예를 들어서 나는 무슨 일 하는지 몰랐고 그냥 돈만 셌을 뿐이다라고 하면은 사기인지 아닌지 실제로 사기를 친 사람은 아니니까 처벌을 하기가 조금 힘든 측면이 있는데, 범죄 단체를 조직되어 있는 그 범죄 단체에 가입해서 어떤 그 필요한 행위를 하게 되면 그 자체로 처벌하는 규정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엄하게 처벌할 수 있는 차이가 있습니다. 실제로 가지고 있지 않은 차를 판다고 올리거든요. 아니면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에 올리는 거예요. 이천십구 년식 그랜저 팔십만 원.
사람들이 혹할 거 아닙니까? 그거를 보고 전화를, 문의 전화를 하면 티엠 요원이 전화를 받아서 어떻게든 이 매장 인근으로 오도록 유인을 하고, 고객이 오면 이 출동팀이 나가서 고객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. 사실 이 차는 이미 팔렸으니 다른 차를 보십시오. 좋은 차를 보여주면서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, 그다음 계약을 체결하면 그때 옆에서 기다리고 있던 부사수가 저기 손님 혹시 이 차 왜 이렇게 싼지 아세요? 아, 모르셨어요? 이 차는 역수입된 차량입니다. 관세가 이 차량 가격 외에 별도로 이천만 원, 삼천만 원이 붙게 돼 있습니다. 아니, 그럼 이 차 안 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미 그 단계에는 계약서는 써놓은 상태거든요. 당신이 지금 이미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취소가 안 되고 오늘 어떤 식으로든 차를 구매하는 수밖에 없다.
원심을 깨고 범죄 집단 혐의 유죄 취지로 사건을 인천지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. 분담된 역할에 따라 행동한 점에서 사기 범행을 반복적으로 실행하는 체계를 갖춘 결합체, 즉 범죄 목적의 집단이라고 판시했습니다.
이천십삼 년도에 도입된 범죄 집단 규정을 적용해서 최초로 대법원 판결을 받았다는 점입니다. 범죄 단체에 이르지 못하는 범죄 집단에 대해서도 유죄 판결을 받고, 이 앞으로 어떤 경우에 범죄 집단이 인정될 수 있는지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이 내려짐으로써 향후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조직폭력배의 어떤 그런 범죄뿐만 아니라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성범죄, 사기범죄, 다단계, 유사수신, 가상화폐 사기, 보험사기, 예를 들면 뭐 고의로 사고를 내고 보험금을 챙겨간다든가 그런 경우에까지 다 이제 집단을 이루어서 이루어지는 범죄는 처벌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